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여드름 진정 세안제 그런 거 없어요. 제발 여드름 난다고 해서 올리브영 가서 이 클렌저 저 클렌저 여드름 진정 세안제에 집착하셔가지고 괜한 돈 낭비 제발 좀 하지 마시고요. 그냥 머릿속에 딱 하나만 넣어주세요. 진짜 찐으로, 아니 거짓말 이런 거 일도 없이 내가 자주 손이 가는 것들만, 두 통이나 세 통 이상을 비웠다 싶은 제품들만 추천을 드려볼게요. 제가 따라해봤거든요. 딱 이렇게 따라했을 때 피부가 뒤집히는 빈도가 확실히 줄어들었고요. 세안 후에 붉은기도 정말 많이 줄어들더라고요. 문제는 가장 궁금해하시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메이크업이 돼 있을 경우, 두 번째는 선크림이 발라져 있을 경우. 거의 뭐 이런 경우가 거의 대다수잖아요. 하나하나 알려드려볼게요. 진짜 세안 영상은 제 이름 걸고 이거 하나만 보셔도 그냥 종결. 안녕하세요, 준돌입니다. 오늘은 제 채널에서 처음으로 세안에 대해서 단독으로 촬영을 하게 됐는데 요청이 정말 많기도 했지만 제가 평소에 이걸 찍어야지 찍어야지 하다가 계속 미뤄졌어요. 그래서 오늘 세안에 대한 모든 것을 각 잡고 싹 다 설명드릴 건데, 제가 이 피부에서 이 피부로 오기까지 가장 기본이 됐던 게 청결을 떠나서 세안이었거든요. 카테고리가 어떻게 나눠져 있냐면 세안제에 대한 진실, 그 다음에 와 내가 가장 배우길 잘했다 싶었던 세안법, 그 다음 약산성 클렌징폼, 약알칼리 클렌징폼, 클렌징 밀크까지 하나하나 다 추천드려볼게요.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일단 첫 번째 카테고리는 클렌저에 대한 진실입니다. 여러분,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여드름 진정 세안제 그런 거 없어요. 세안제에는 웬만하면 계면활성제라는 성분이 무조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말 그대로 저희 피부에 쌓여있는 이 지저분한 것들을 청소하는 제품인 거잖아요. 세안제라는 것 자체가. 예를 들어서 저희 바닥 청소할 때 쓰는 청소포에 좋은 성분이 들어있을까요? 저희 화장실 욕실 청소할 때 쓰는 그런 락스에 좋은 성분이 들어있을까요? 비슷한 원리로 세안제는 그 어떤 걸 쓰더라도 세안이라는 것 자체가 피부 보호막을 한 겹 벗겨내는 거기 때문에 자극이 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세안제에 병풀 추출물, 시카 같은 피부 진정 성분이나 많은 세안제에 들어있는 여드름 염증 완화 성분인 살리실산, 그런 성분들이 조금만 들어가도, 아주 조금만 들어가도 여드름 진정 세안제라는 타이틀을 걸고 나오기도 해요. 세안제에서 여드름 진정이라는 타이틀이 얼마나 의미 없는 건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발 여드름 난다고 해서 올리브영 가서 이 클렌저 저 클렌저 여드름 진정 세안제에 집착하셔가지고 괜한 돈 낭비 제발 좀 하지 마시고요. 그냥 머릿속에 딱 하나만 넣어주세요. 세안제는 반드시 자극이 된다. 대신에 제형에서 얻을 수 있는, 또 사용 후에 피부 보호막이 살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세안제를 쓰면 피부 진정까지는 아니더라도 저자극으로 세안을 할 수 있는, 진짜 찐으로, 아니 거짓말 이런 거 일도 없이 내가 자주 손이 가는 것들만, 두 통이나 세 통 이상을 비웠다 싶은 제품들만 추천을 드려볼게요. 그럼 다음 카테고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셨던 세안법. 이거 별 다섯 개예요. 메모하세요, 여러분. 일단 가장 먼저 물세안에 대해서 갑론을박이 정말 많은데요. 저는 피부 때문에 안 해본 게 있긴 하지만 그 반대로 정말 많은 것들을 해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물세안도 당연히 해봤습니다. 일단 못을 하나 바꾸고 갈게요.
저 같은 지성 피부는 절대 절대 물세안하시면 안 됩니다. 좁쌀 여드름, 여러분들이 그토록 싫어하시는 whitehead 폭탄 맞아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클렌저를 사용하시는 것만으로도 피부에 자극이 가는 건데 그 자극을 최소화하는 방법들이 또 있겠죠. 그럼 아침 세안 바로 먼저 들어갑니다. 아침 세안은 제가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려왔다시피 밀크 클렌저, 클렌징 밀크를 사용해주고 있는데요. 저도 원래는 아침에도 폼 클렌저로 세안을 해줬었어요. 근데 이게 피부 컨디션이 안 좋을 때 계속 그렇게 세안을 하니까 장벽이 깎이고 또 깎여서 피부 컨디션이 굉장히 쉽게 다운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연예인분이 유튜브에서 본인은 아침 저녁 싹 다 클렌징 밀크로만 세안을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고 저 또한 아침만큼은 정말 자극을 최소화해보자, 이거 진짜 이대로 가다가 안 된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제가 따라해봤거든요. 딱 이렇게 따라했을 때 피부가 뒤집히는 빈도가 확실히 줄어들었고요. 세안 후에 붉은기도 정말 많이 줄어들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느낀 게 뭐냐면 물세안보다는 당연히 제품으로 인한 자극은 있겠지만 밀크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자극이 거의 없다시피 하거든요. 그러니까 클렌징 오일, 클렌징 밤, 클렌징 폼에 비해서는 아침에 정말 간단하게 샤워를 끝내고 손 씻고 얼굴에 물기를 걷어준 다음에 밀크를 이렇게 짜서 얼굴 마사지를 한 사십 초 내지는 일 분까지 해줍니다. 여기서 키포인트는 얼굴 마사지를 해주는데 저희 애기 피부 만질 때 굉장히 조심스럽게 만지죠. 내 피부가 내가 낳은 내 새끼야, 내 새끼 피부야 라는 마인드로 진짜 살살 해주시는 게 키포인트. 그리고 미온수로 유화과정 거치면서 씻어내주면 되는데요. 그냥 제가 느끼기엔 이게 물세안이랑 자극감은 거의 비슷하면서 밤사이 쌓인 노폐물, 화장품 잔여물, 먼지는 싹 다 씻겨나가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밀크 세정력이 별로라던데 써도 괜찮나요? 네, 충분히 괜찮습니다. 아니, 너무 괜찮습니다. 적어도 물세안보다는 훨씬 잘 씻겨나가기도 하고 야외 활동이 아닌 밤사이 쌓인 먼지나 화장품 잔여물은 그냥 다 씻겨나가고도 너무너무 충분합니다. 아무튼 피부 장벽이 망가지신 분들은 아침만큼은 클렌징 폼이 아닌 클렌징 밀크로 세안을 해보자. 그 다음 저녁 세안 바로 들어갑니다. 여러분들이 저녁 세안법을 굉장히 많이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저녁에는 기초 화장품만 발라져 있을 때는 그냥 약산성 클렌징 폼으로만 해주셔도 되는데 문제는 가장 궁금해하시는 두 가지 유형. 첫 번째는 메이크업이 돼 있을 경우, 두 번째는 선크림이 발라져 있을 경우. 저희 뭐 이런 경우가 거의 대다수잖아요. 하나하나 알려드려 볼게요. 먼저 메이크업이 되어 있을 때 내가 하는 세안법. 메이크업이 어디까지 되어 있느냐가 정말 중요하긴 한데요. 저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냥 재생 비비크림만을 사용을 해주기 때문에 파운데이션에 뭐 색조 하시는 분들보다는 비교적 이지 워시이긴 하거든요. 근데 아무리 그래도 요즘 같은 여름은 바르고 나가면 막 땀도 흘리고 노폐물도 쌓이고 그러잖아요. 이거를 약산성 클렌징 폼으로만 씻어주기엔 조금 무리다 싶어서 이 차 세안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 일 차는 클렌징 밀크로 해주고요. 아침이랑 똑같이 해줘요. 여기서 팁이, 아침은 한 사십 초 정도 마사지를 해준다 치면 저녁에는 일 분, 길면 일 분 십 초까지 얼굴 마사지를 해줍니다. 클렌징 밀크를 바르고, 세안은 말 그대로 잔여물을 남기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이 차를 약산성 클렌징 폼 조합으로 두 가지 다 저자극으로 구성을 해놨는데요. 간혹 가다가, 아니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클렌저로 얼굴을 이렇게 벅벅 씻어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돌아온 피부 장벽, 피부과 다녀서 피부를 살려놨는데 또는 홈 케어 잘해서 피부 장벽 살려놨는데 도로 집 나갑니다. 무조건 살살. 내 얼굴에 초파리가 기어간다 싶은 느낌으로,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피부는 유난을 떨어야 좋아집니다, 여러분. 여튼 일 차 세안을 저도 원래는 클렌징 오일로 하다가 뭔가 좀 세안을 하면 자극적이고 세안을 다 끝내고 나면 코랑 이 코 옆쪽에 붉은기가 항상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바꿔봤는데요. 이 조합으로 하니까 세정도 잘 되면서 오히려 세안 후에 코 옆에 항상 생기던 이 붉은기가 사라졌어요. 그래서 원래 오일을 쓰시던 분들은 일 차, 이 차 조합을 클렌징 밀크, 약산성 클렌징 폼 조합으로 한번 해보세요. 마지막으로 매일매일 출근하시는 분들 계시죠? 메이크업이나 선크림을 일주일에 거의 한 다섯 번 정도는 지우실 텐데 현실적으로 생각해봅시다. 클렌징 오일, 약알칼리 조합으로 이 차 세안을 오 일 동안 해준다고 가정을 했을 때 진짜 피부 장벽이 아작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진짜 여드름 난다고 탓을 하시면 안 돼요. 그 부분은 좀 바꿔주시는 게 무조건 좋을 것 같다. 그럼 두 번째, 선크림만 발랐을 때 선크림만 바르고 출근을 했다가 돌아오시거나 야외 활동을 마치고 돌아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선크림만 발랐는데도 이 차 세안을 해야 되나요? 이렇게 정말 많이들 여쭤봐 주셨어요. 대답은 X입니다. 선크림도 이지 워시 제품들이 있어서 사실 저는 약산성 클렌징 폼으로만 세안을 해도 잘 지워지더라고요. 제품마다 좀 다르긴 한데 여기서 주의점이 항상 약산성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요즘 날 덥잖아요. 오늘 나 선크림 바르고 나갔는데 땀을 좀 많이 흘렸어. 또 피부에 먼지가 많이 낀 것 같아. 그러면 그날만큼은 약알칼리 클렌저로 세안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 날이 한 일주일에 두 번, 세 번 정도 있다고 하면 약알칼리로 일주일에 딱 두 번에서 세 번까지는 해주셔도 괜찮아요. 대신 그렇게 하려면 아침에는 밀크 세안을 하시는 게 가장 자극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겠죠. 선크림 발랐다고 해서 이 차 세안을 계속 해주면 그것도 피부 장벽이 남아날 수가 없어요. 그럼 매일매일을 해야 되는 건데 저는 선크림만 발랐을 때는 이 차 세안 거의 웬만해선 안 해줍니다. 아, 그리고 번외로 이것도 많이 여쭤봐 주시는데요. 선크림이나 메이크업을 바른 상태로 퇴근 후에 바로 운동을 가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세안을 해주고 가야 되나요? 그거는 어쩔 수 없어요. 저희가 모든 상황에서 완벽하게 피부를 케어해줄 수 있는 상황에만 놓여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또 저조차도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그냥 발려져 있는 상태에서 운동을 다녀오시고 집에 와서 좀 깔끔하게 세안을 해주고 스킨케어를 장벽 케어 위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마 다음날 큰 지장은 없으실 거예요. 그럼 이제 제품 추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약산성 클렌징 폼 먼저 추천을 해드릴 건데요. 첫 번째 제품은 라로슈포제 에파클라 Purifying Foaming Gel. 아마 제 영상에서도 가끔씩 소개를 해드렸고 인씨님 영상에서도 제 인생 클렌저로 소개를 해드렸고 또 지금 두 통째 비우고 이제 세 통째를 사러 가야 되는 상황이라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약산성 클렌징이 바로 이 제품. 솔직히 말하면 제가 약산성 클렌저를요, 에스테틱 제품 하나에 오만 원짜리도 써봤고 뭐 사백 밀리리터에 십오만 원짜리도 써보고 했는데요. 난 정말 다 특별한 걸 다 모르겠어. 약산성 클렌저는 그냥 뭘 쓰던 간에 다 그저 그렇고 거기서 거기인 것 같거든요. 앰플이나 크림처럼 뭐가 특출나게 좋은데? 라는 걸 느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 친구도 막 특출나게 좋다라기보다는 제가 썼을 때 가장 저자극이면서 세정력은 선크림 정도는 단독으로 지울 수 있을 정도의 마무리감이 촉촉한 클렌저를 꼽아라 하면 저는 그냥 아무따 이 친구 추천드릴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대한민국 사람들도 거품 풍성한 거 좋아하잖아요. 그거 못 참잖아요. 얘가 일단 거품이 되게 풍성합니다. 그리고 씻고 났을 때 보통 약알칼리 클렌저를 썼을 때 마무리감이 굉장히 뽀득하게 씻기잖아요. 그게 바로 장벽이 한 겹 벗겨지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거는 세안 후에 완전 촉촉하게 마무리되면서 피부 장벽이 한 겹 벗겨진 느낌이 전혀 안 듭니다. 씻고 나서도 보습감이 어느 정도 남아있는 편이라 자극감이 정말 많이 없는 편이다.
성분을 잠깐 보면 zinc 피씨에이가 주요 성분으로 나와 있는데요. 이 성분 잠깐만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 zinc oxide라고 아시죠? 뭐 디오디너리 나이아신아마이드에도 zinc 일 퍼센트가 들어가 있고요. 또 여러분들이 다들 아시는 브링그린 징크테카 세럼, 이것도 zinc oxide죠. Zinc oxide라고 함은 보습제에 들어가는 성분이고 피부 재생, 보습, 피부 진정 이런 곳에 약간 효능이 있는 성분인데 zinc 피씨에이는 zinc 플러스 천연 보습인자 피씨에이가 결합된 성분이에요. 그럼 zinc 피씨에이가 무슨 역할을 해주냐? 피지 조절. 이거는 곧바로 유수분 밸런스를 조절해준다는 거겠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여드름 진정 클렌저다. 피씨에이가 바로 수분을 유지해주는 데 큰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걸로 씻고 났을 때 촉촉한 물막이 형성이 되면서 전혀 속당김이 없는 겁니다. 나머지 성분은 뭐 citric acid, 피지랑 각질 케어해주는 성분이고요. 뉴 필로 바이오마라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저도 오늘 처음 봤네요. 이것 또한 여기 적혀있듯이 유수분 밸런스를 조절해준다고 해요. 이걸 썼을 때 왜 촉촉한지 아시겠죠 여러분? 그냥 유수분 밸런스, 세안 후에 속당김 없으려고 작정하고 만든 클렌저가 이 클렌저다. 여러분들께서 촉촉한 클렌저를 찾고 있다. 세안한 후에 피부 붉어지는 게 너무 싫다. 날이 가면 갈수록 조금 개선이 됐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께 무조건 추천드리는 제품이 이 제품. 그럼 다음 클렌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리얼베리어 크림 클렌징 폼. 얘도 제가 영상 초반에 한번 보여드린 적 있죠. 이 친구도 사실은 라로슈포제와 동일하게 완전 촉촉한 수분막까진 아닌데 이름이 크림 클렌저잖아요. 이름값을 합니다. 이거 둘이 진짜 완전 달라요. 라로슈포제는 손등에 발랐을 때 약간 수분 겔 같은 느낌이 있었다면 얘는 손등에 펴발랐을 때 어, 이거 크림 아니야? 이거 그냥 장벽 크림인데? 할 수준으로 완전 크리미한 제형이었고 얼굴에 크림을 발라서 세안을 한다 라는 느낌이 들게끔 해줬어요. 그 말은 즉 마무리감도 엄청 뽀송하면서 또 촉촉하고 자극이 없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죠. 무엇보다 황사나 미세먼지 그리고 메이크업까지 이 일 차 약산성 클렌저로 싹 다 마무리하겠다 라는 느낌으로 세정력도 좋게 나왔는데 뭐 솔직히 메이크업까지 일 차로 했을 때 다 지워준다라는 건 잘 모르겠고요. 선크림까지는 지워준다. 근데 이것도 메리트인 게 엄청 저자극인데 선크림까지 약산성 일 차 세안만으로 지울 수 있다는 게 엄청 큰 메리트긴 하거든요. 근데 그것도 약간 제품 by 제품이라 내가 쓰는 선크림이 안 지워져. 그러면 그냥 약알칼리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살짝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어요. 뭐 라로슈포제도 엄청 촉촉하고 마무리감 좋고 네가 제일 극찬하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는 왜 추천하는 거지? 가격이 저렴해요 여러분. 우리 가성비도 중요시 여기잖아요. 오늘 갔는데 깜짝 놀랐던 게 이게 원 플러스 원, 그러니까 두 개에 만 구천오백 원인 거예요. 하나당 거의 구천팔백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딱 까놓고 말해서 구천팔백 원 정도의 제품력이 아니긴 해요. 그래서 나는 수분 겔 같은 클렌저는 싫어. 무조건 쫀득한 크림 같은 제형이 좋아. 그러면 이거 쓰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성분은 제가 다른 거 다 볼 필요 없이 판테놀이랑 세라마이드, 피부 장벽 보호, 보습의 대명사인 성분들이죠. 그리고 마데카소사이드, 피부 재생의 최고급인 원료죠. 물론 이것들이 세안제에 있어서 크게 유의미하게 작용을 하진 않겠지만 분명히 이런 성분들 덕분에 이렇게 저자극이면서 딥한 세정력까지 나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성분부터가 이미 믿고 써도 된다. 그럼 이제 약산성 클렌저는 여기서 끝내고 약알칼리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약알칼리 클렌저는 제가 딱 하나만 써요. 바로 더 하르나이 카밍 퓨어 클렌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제가 약알칼리 클렌저 싫어하잖아요. 옛날에는 아예 안 썼는데 지금 최근에 여름 되고 나서 제가 한계를 좀 느끼고 좁쌀 여드름, 그러니까 whitehead 때문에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는 써주고 있는데요. 일단 제가 더 하르나이 제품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이 브랜드의 시카이드 크림을 제가 무지막지하게 좋아해요. 가을 겨울용으로. 근데 약알칼리도 제가 써봤는데 생각보다 엄청 저자극이다 이런 건 아니지만 제품력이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클렌징 할 때 느낌은 그냥 여느 약알칼리 클렌저와 다름없는 그런 폼 클렌저 제형이었는데요. 그럼 왜 들고 왔냐? 바로 마무리감이 다른 약알칼리 클렌저에 비해서 속당김이 많이 없었어요. 제가 옛날에 약알칼리 클렌저를 좀 자주 썼을 때 피부 장벽도 엄청 깎이는 느낌이고 실제로 피부도 엄청 많이 뒤집히고 특히 세안 후에 웃으면은 이 코가 당길 정도로 속당김이 정말 심한 거예요. 근데 얘는 겨울에도 여름에도 딱히 막 그런 느낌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약알칼리 중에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제품 하나만 골라봐, 하나 추천해봐 하면은 저는 얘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근데 다만 약알칼리인 만큼 제가 성분은 따로 이야기를 해드리지 않을 건데 여기에 칼라민이 함유가 되어 있거든요. 칼라민이 여드름 진정, 항염 효과에 되게 좋은 성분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칼라민이 정말 잘 맞아서 약국에 있는 칼라민 스팟도 쓰는 편인데 간혹 가다가 제가 추천드린 칼라민 로션을 쓰고 피부가 뒤집혔다, 너무 간지럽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무조건 칼라민 성분이 본인 피부에 잘 맞는지부터 테스트를 하시고 이 제품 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엄청난 메리트 하나 더! 가격이 정말 저렴해요. 두 개에 만 육천 원인데 하나에 팔천 원 꼴이고 한 개를 샀을 때, 그러니까 단품으로 샀을 때는 구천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엄청 괜찮은 가격이죠. 약알칼리 클렌저는 굳이 막 그렇게까지 비싼 제품을 쓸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다만 센카 퍼펙트 휘프 이런 클렌저 있죠. 이런 클렌저는 여드름 피부이신 분들은 절대 사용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음 마지막 클렌징 밀크로 넘어갈게요. 마지막 클렌징 밀크는 에스네이처 아쿠아 라이스 클렌징 밀크. 여러분, 클렌징 밀크는 제가 상대 제품도 쓴다고 했었는데 상대보다 구하기 쉽고 저자극이고 세정력도 좋은 이즈앤트리 참마 비건 밀크 클렌저, 이거 자주 추천해드렸던 거 기억나세요? 근데 클렌징 밀크를 소개해드릴 때 너무 한 제품만 소개를 해드리기에는 제 도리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발품을 또 팔았는데요. 얘가 요즘 엄청 핫하다고 해서 써봤는데 이 친구도 썼을 때 자극감이 일도 없더라고요. 텍스처감이나 마무리감이 이즈앤트리랑 거의 비슷하다? 똑같다라는 느낌을 받았고, 보시는 것처럼 그냥 완전 우유 같은 느낌인데 얼굴에 발랐을 때 되게 미끈미끈하게 발립니다. 다만 이즈앤트리는 많이 발랐을 때 껌처럼 늘어나는 느낌이 있었다면 얘는 껌처럼 늘어나진 않더라고요. 무엇보다 저희가 옛날에 어릴 때 쌀뜨물로 세안을 하면 피부가 좋아진다 이런 말이 많았잖아요. 이 클렌징 밀크 이름에 라이스가 들어가 있죠. 바로 쌀뜨물로 세안한 효과를 준다고 해요. 그리고 아 이게 또 비교가 되는데 이즈앤트리도 제가 좋아했던 이유가 저자극 밀크임에도 불구하고 파운데이션이나 아니면 메이크업을 일 차로 해줬을 때 반 이상은 지워준다 이런 점에서 되게 괜찮게 봤던 거거든요. 근데 이것도 메이크업을 지워준다, 세정력을 엄청 많이 내세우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괜찮을까 싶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재생비비나 아니면 커버로션 아니면 립밤 이런 걸 발랐을 때 생각보다 되게 잘 지워졌어요. 일 차로 써도 전혀 문제 없을 만한 그런 세정력이고, 무엇보다 눈시림이 없다. 그리고 성분을 잠깐 살펴보면 쌀겨 오일, 쌀 추출물이 있는데 이 성분 덕분에 쌀뜨물로 세안한 효과를 준다고 하지 않았을까. 쌀뜨물의 효과라고 하면 딥 클렌징, 매끈한 피부결로 가꿔준다 라고 나와 있고요. 저는 이거는 좀 느꼈어요. 이걸로 세안을 하고 났을 때 피부결이 바로 매끈해지는 듯한 느낌이 다른 클렌저를 썼을 때보다 유난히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느껴지긴 했습니다. 그리고 세라마이드와 판테놀, 클렌징 밀크에 세라마이드랑 판테놀이 들어갔다? 그럼 게임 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 피부 장벽 깎여나가는 거 안 그래도 혐오하는데 얘가 그걸 다 지켜준다. 피부 장벽을 보호해준다. 촉촉하게 마무리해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걸 들고 온 이유는 사실 하나만 들고 오기 좀 그래서라기보다는 제가 잘 맞는 거 하나만 추천을 하는데 분명히 이 이지엔트리 클렌징 밀크도 안 맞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제가 댓글로 봤거든요. 그래서 이지엔트리가 안 맞으시는 분들은 이 제품으로 한번 가보셔도 너무 좋지 않을까, 탁월한 선택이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들고 와봤습니다. 자, 그럼 제품 추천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제 첫 세안법 영상, 세안제 추천 영상을 단독으로 제작을 해봤는데 어떻게 좀 유익하게 보셨을까요? 여드름 피부에서 건강한 피부로 나아가는데 가장 첫 번째 스텝이 세안인 만큼 저희는 세안도 정말 중요시 여겨줘야 돼요. 화장품 아무리 많이 발라봤자 세안을 개판으로 하면은 피부가 좋아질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또 피부가 더 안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 피부가 좋아질 때까지, 그리고 좋아지고 나서도 이 세안 습관은 무조건 끝까지 가져가 주셔야 됩니다. 진짜 세안 영상은 제 이름 걸고 이거 하나만 보셔도 그냥 종결. 여러분들 피부 반 이상은 좋아지실 거예요. 그럼 영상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